옛날 옛적 사람이 되고 싶은 곰과 호랑이가 살았습니다. 곰과 호랑이가 사람이 되려면 마늘을 백 일 동안 먹어야 했죠.
우와, 너무 맛있겠는걸.
하지만 문제는 다른 데 있었죠. 사람이 되기 위한 특별한 마늘을 먹어야 한다는 것. 그 진짜 마늘을 찾기 위해 곰은 머리를 싸맸어요. 하지만 호랑이는 다 같은 마늘 아니냐며 그런 곰을 나무랐죠. 어느 날 곰은 석회석지대 황토흙에서 반짝 빛나는 마늘을 발견해요.
어? 어?
그 마늘은 조직이 치밀한 단양 마늘이었죠.
오.
단단하고 저장성이 강하여 품질이 우수한 바로 단양 황토 마늘.
아.
곰은 단양 마늘을 백 일간 먹었고 백 일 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. 사람으로 변한 곰과 좋은 마늘을 고르지 않아 사람이 되지 못한 호랑이.
마늘 하나가 이렇게 다르다니.
그 후 호랑이도 곰이 추천해준 우수한 단양 황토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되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